자기야, 가난을 반대로 하면 뭔 거 같아?
난가?
맞아, 우리 얘기야. 오늘 이 얘기를 왜 하냐면 평범한 사람들이 부자 될 확률보다 가난했던 사람들이 부자 될 확률이 굉장히 높더라는 거지. 그래서 왜 그런가 알아봤어. 그 대표적인 예가 애플의 스티븐 잡스 알아?
알지?
그 사람이 원래 애플을 만들고 경영해서 쫙 키웠다? 근데 이 사람이 잘린 거야. 우리나라에서는 뭐 말이 안 되지만 외국에서는 되니까.
응.
잘리고 실패했잖아? 그러면 다시 애플이 재취직이 돼요.
음,
씨이오로. 왜 이게 가능한가 알아보니까 부자들은 가난했던 과거가 있고 그 사람들한테는 거기 돌아가는 게 문제가 아닌 거지. 근데 평범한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워해. 왜냐? 그 가난을 못 겪어봤고 가보지 못한 곳에 대한 두려움인 거지. 나도 돌이켜보면 어렸을 때 우리 집이 굉장히 힘들었거든. 그래서 방 한 칸에서 늘 잠을 다 같이 잤어. 내가 감기 걸리잖아? 내가 나을 때쯤 되면 동생이 걸리고 그때쯤 되면 엄마가 걸리고 아빠가 걸리고 감기 하나 걸리면 한 달은 그냥 뚝딱뚝딱이야. 일 년에 감기 한 두 번 걸리면 그냥 일 년 날아가는 거지. 그리고 또 지나고 보니까 내가 이천십오 년에 고시원에 살았는데 월세가 십오만 원이야. 십오만 원짜리 고시원 본 적 있어?
없어.
그지? 막 바퀴벌레 나오고 쥐 나오고 막 자는데 옆에서 문 계속 두드리고 소리 지르고 막 그런 건 허다했어. 나도 그때 힘들었지만 지금 돌아갈래라고 하면 안 돌아가지. 물론 안 돌아가지만 뭐랄까 내가 굉장히 힘들어지면 돌아가겠지. 왜냐, 난 해봤기 때문에. 이제 이 얘기를 하면 자기랑 사실 관련 없어 보이잖아? 근데 우리 얘기였던 게 뭐냐면 우리 결혼하고 맨 처음에 어디서 살았어?
원룸.
맞지? 이십삼만 원짜리 원룸에서 우리 시작했거든. 근데 다들 결혼하고 처음에는 아파트에 예쁘게 꾸며서 예쁜 세탁기, 뭐 예쁜 가전, 예쁜 침대. 하지만 우리는 침대? 그거 원래 있던 옵션이었어. 이제 우리가 힘들어지지 않으려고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공부하는 거지만 만약에 우리에게 실패가 온다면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돌아갈 수야 있지.
그지?
응.
왜냐면 우리 그때도 좋았거든. 지금도 더 좋지만. 근데 이제 평범한 사람들은 못 돌아간다는 거지. 처음부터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아파트에서 시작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갑자기 모든 짐 다 내팽개치고 원룸에 돌아가서 살겠어. 그러니까 남들 보는 눈도 있지, 자기 자신도 부정을 하는 거야. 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될수록 어떻게 돼? 빚이 있는 데다가 일이 힘든데 자기 이런 삶을 유지하려고 하니까 계속 힘든 거야. 근데 우리가 만약에 갑자기 힘들어졌다?
밑바닥으로 돌아갈 수 있어. 왜냐? 우린 가봤기 때문에 괜찮았거든. 우리가 다시 잘 살기 위해서 내가 다시 악착같이 무언가 하겠지. 부자들은 이렇게 가난했던 과거가 있었던 거고, 평범한 사람들은 그런 과거가 없다 보니까 못 돌아가는 게 핵심인 거야. 마무리하면 우리 잘 살자.
응, 화이팅!